아니 몇 달 전에 본 우리 구면인 것 같은데요.
기억나십니까?
아니 하도 이상하게 생겨서 기억하지.
아,
<laughs> 아니 하도 이상하게 생겨서 특징이 있잖아요. 그래서 본 것 같아요.
제가 3개월 전에 왔다 갔죠.
정말 무슨 1년에 왜 또 왔어?
그때 기억하십니까?
기억 못하죠. 수많은 사람을 보니까. 아니요. 안면은 어디서 본 것 같아. 근데 내가 정을 본 것 같거든. 근데 또 온 것 같아. 왜 왔어? 뭐 1년에 몇 번씩 봐요, 점을?
그때 뭐 어떤 일을 자제하고 하지 말라겠는데 제가 사실은 이런 점사를 안 믿거든요.
응. 안 믿는데 왜 왔어요?
그래서 이제 했죠. 했는데 일이 안 되더라고. 하는 것마다. 그래서 이제 물어보려고 또 왔죠.
하지 말라는 걸 했어요.
예.
뭐예요, 그게?
마트죠.
아, 기억나. 아, 맞아.
경매터다고 하지
그걸 했어.
말라고. 제 세 개 더 있죠. 거기다가 하지 말라고.
아니, 그거는 휘발유를 갖고 불 속에 들어가는 일이라고 내가 분명히 그거는 그렇게 우리 사장님 돈이 많으면 난 불우이웃돕기를 하라 그랬지 내가 하라 그랬어. 그거 절대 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해가지고 그러면 완전히 꽝 됐겠는데
이 연락도 안 되고
이거 맞았겠는데 사기당하고 개털되고 그랬겠는데
사기당하고 그래서 이제 왔죠. 한 놈은 어디 도망가고.
그 왜 그 좋은 돈을 갖다가 왜 하지 말라는 걸 그때 보니까는 전부 다 경매터에다가 또 경매터가 문제도 아니고 지금 보면 알아. 지금은 이제 물 빠진 물에 들어갔다가 <laughs> 나온 제비처럼 그렇게 완전 기운이 없고 그때 오셨을 때 운기가 하나도 없었고 이게 사기 맞고 돈이 다 금고에 문이 열려버렸으니까 날개 돋든지 다 나가야 되거든. 지금도 마찬가지 상황이야. 그래서 내가 올해는 절대 뭔가를 불리는 운이 아니고 뭔가를 하는 대로 다 실패를 볼 거니까 그냥 가만히 갖고 있어라. 그랬는데 생년월일 며칠이요? 그만 좀 나대고 다녀. 그만 좀 나대고 다녀. 아니 가만히 있어도 그거 있는 거 지키는 것만 해도 올해 내 기운이 대운인데 그걸 지켰다면 대운이야. 근데 이거는 동서남북에 칼든 도둑놈이 다 가져가려고 포위를 했던 경우였거든. 그런데 어디다가 투자를 해서 무슨 돈을 번단 말이야. 이거는 내 손에서 아무리 아버지가 달라 그러든 어머니가 달라 그러든 내 하나밖에 없는 핏줄이 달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국가에서 하는 뭐 중요한 일이고 대통령이 지시해서 하는 일이라도 우리 사장님 일로는 다 재물이 나간다니까. 재물궁이 비어야 돼 올해. 사기 맞고 도둑 맞고, 응? 뒤통수 맞고 중상모략 당하고 그러면서 뭐만 있어? 도리어 빚을 져야 돼. 도리어 빚을 져야 되는데 어쩌자고 그런 거를 하냐고. 뭐 무당 이겨먹어서 뭐 하려고 그래. 그러었으면 대체 뭐로 또 왔어?
쓸데없는 아집이죠, 아집.
그러니까 그러면 근데 왜 또 왔어요? 뭘 이제는 내가 보니까 개털됐네.
예.
그때는 그래도 종잣돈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니 개털돼 버렸어.
그래서 이제 온 거죠. 이제 앞으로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확실히 안 되더라고, 안 되는 거.
아니 안 되지. 확실히 안 되는 것은. 응, 하지 말라는 것을 해서 그 종잣돈까지 다 잃어버리면, 응, 점사를 본들 어떡하냐고.
저는 이런 생각이었죠. 남들이 안 된다고 하면 뭐 나도 안 되냐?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아니 무당은 그냥 껍데기인 줄 알아? 응? 무당은 껍데기야. 내가 그냥 괜히 돈 받으면서 헛소리 했겠느냐고. 그만큼 안 좋기 때문에 이거 다 나가는 돈이기 때문에 투자하면 안 되고 사람 믿으면 안 된다 그러고 그 터도 다 경매터였거든.
맞습니다.
경매터에다가 다 집어넣으면 어떡하느냐고. 그런데 우리 사장님한테 한 캐가 있어. 지금부터는 정말로 이 말 명심하셔야 돼.
예, 예.
자, 내년에 그래도 우리 사장님께서 쉽게 말해서 내 말을 믿어주는 사람, 내가 지금 나로 인해서 내가 인해서 나만 지금 피해를 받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야 다 돈 떼먹고 도망가고 다 자빠져버리고 얘기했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후환이 있는 것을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책임감이 있단 말이에요.
네.
있어서 그거를 그나마 윗사람 덕이 있어요. 누군가 끌어주는 스폰이 나와요. 그러니까 도와주는 스폰이 나온다고 본인한테.
예. 예.
그게 내년 운이에요. 내년 운에 누가 귀인이 나와요. 우리 사장님한테 귀인이 나와서, 자, 지금부터는, 지금까지는 터널에 갇혀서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서 손다리가 다 절단이 났는데 내년에부터는 이게 지금 내가 날개가 또 다시 새로 돋친단 말이야. 돋쳐서 정말 사업이라는 것은 내가 이제 기상을 갖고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 해는 내년부터예요. 2019년부터.
제가 한 7, 8년을 지금 계속 고전하고 고전하고 이랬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18년도까지 지금 주기로 봐서 10년 안에 만지는 것마다 다 쓸어버렸어.
예.
수신제가도 안 됐을 것이고 그러니까 부부의 이별, 가정에 풍진도 있었을 것이고 자녀의 바람도 있을 것이고 사업의 모든 것을 올해까지는 다 손바닥을 이렇게 딱 털어는 해야 올해까지가.
예, 예. 전 또 마치 또 아들이 또 사고를 쳐갖고 제가 조기 졸업을 또 시켜갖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자손, 금전, 명예, 가정 다 풍파가 나야 된다. 올해까지 손바닥을 딱 털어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못하게 했던 거야. 그러면 돈이라도 지켜야 내 기운이 올 때 뭔가를 시작할 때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나마 있었던 돈까지 잃어버렸으니 이건 답답한 거잖아. 그런데 지금 이 조상님이 본인 아버지 돌아가셨죠.
예.
그 아버지가 그러니까 무당 아닌 무당이고 법사 아닌 법사님이야. 굉장히 공을 많이 살았을 때 드렸어요. 누구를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본인이 너무 시끄러워요.
저희 또 아버님이 신도 이렇게 어떤 절의 신도 회장님하고 했죠.
그러니까 그렇게 공을 많이 들였던 그 공이 내년에 들어와요. 조상궁에서 받들어주는 기운이 온다고. 근데 본인이 너무 시끄러운 생활을 한다고. 왜 이렇게 이것도 하시고 저것도 하시고 저것도 하시고 이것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A, B, C, D, E, F, G 여러 가지 사업을 문어발처럼 하니까 이거 연쇄부도가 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예.
연쇄부도로 해갖고 하나가 터지니까 줄줄줄 다 터졌거든 지금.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할 수 있는, 나는 지금 5톤밖에 안 되는데 10톤의 용량이 필요해. 그러니까 나하고는 지금 안 맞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예, 예,
그런데 조상궁에서 당신의 아버지가 살아서 당신을 절에다 이름을 팔아주고 당신을 위해서 공을 너무 많이 들였어.
예,
그 공빨이 내년부터 이제 그 공이 온다고. 돌아가신 아버지가 산에서도 빌고 물에서도 빌고 하늘에서도 빌고 아버지가 공이 굉장히 높아요. 그 아버지 공을 내년부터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공이 뭐냐? 귀인이더라.
예, 예,
날 스폰, 나를 믿고 내 능력을 믿고 도와줄 수 있는 인연이 오게 되거든요. 그때 사업을 하세요. 그때 만지는 것마다 이제 그때부터는 쉽게 말해서 생성이 돼요. 올라갈 수 있어요. 내년에.
예.
근데 내년에도 또 마트 사업을 할 것 같은데. 내년에 마트 사업을 이제 안 하려 그래?
다른 거 하려고요. 예.
<laughs> 다른 거 뭐 하려 그래?
예, 술집, 예,
아, 술집. 술집도 잘 맞아요. 술집 맞는데 딱 한 가지만 조심하세요. 이거 하고 이거 다 잊기도 전에 또 하고 승질이 되게 급해.
예, 예, 보여요.
뭐 이렇게 승질이 급해요. 그리고 하고 싶으면 바로 해. 생각이라는 게 없이 나 이거 차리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돈도 잘 만들어. <laughs> 재주가 좋아. 응. 이거 만들고 싶으면 금방 생각 없이 생각하면 바로 실행을 하는데 이번에는 제발
맞습니다.
이번에 좀 진짜 생각을 잘 많이 생각을 하고 전후 단계를 잘 결정을 하시고 하셔야 돼. 즉흥적으로 하지 마세요. 다 실패한 원인이 너무 즉흥적으로 하셔서 승질이 너무 급해.
예, 맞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뭔가를 한 가지를 한다면 이걸 언제 오픈을 해서 어떤 방식으로 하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업 이렇게 설계도 그리듯이 그렇게 해가지고 잘 이렇게 하셔야지 여지껏 해오신 대로 급한 성격 때문에 이거 하면 되니까.
뭐 어차피 할 건데 그 제도하고 뭐 어차피 할 건데 저는 이제 뭐 질 필요가 뭐 있냐 이런 식으로 한 거죠. 그냥 어차피 할 건데 결정이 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또 실패가 나요. 아무리 귀인이 좋더라도 본인이 여지껏 해온 대로 승질 급하게 판단을 그때 즉각 즉각 해버리면은 또 이번에 실패, 이번에는 좀 진중하게 하세요. 진중성이 제일 부족해요.
하여튼 참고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이제는.
그리고 무슨 여자가 이렇게 붙었었니? A양, B양, C양 이제 그만해. 그만 지랄 좀 말한다. 인기, 아니 품질이 괜찮아서 소비자가 많은 건 알겠지만 이렇게 큰 일을 앞두고 기운이 좋을 때는 인간관계를 잘 하셔야 돼.
예,
사생활 정리를 잘 하셔야 돼. 그래야 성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3년 동안만 나의 품위를 좀 잘 지키셔봐요. 그러면서 급하게 뭐든지 판단만 안 하신다면 분명히 귀인은 들어와요. 그래서 한 쾌가 있어요. 한 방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운이 내년이니까 올해 이런 계획을 12월 달 이후에 하시면서 지금 이렇게 누가 도와준다는 귀인이 보이는데 어느 정도 말이 오가는 사람이 있나요?
예, 있습니다.
있어요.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비즈니스 저기 그걸 뭐라 그래? 우리가 저녁 때 하는 문화, 밤문화 그 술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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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아가씨 놓고 머리 반짝반짝 보이고 이런 거. 그런 걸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대신 신중하게 좀 진중하게 하시는 게 부족하시니까 하시라고. 그리고 이제 그래도 이렇게 절에 좀 다니시나 봐. 절에.
그래도 교회보다는 뭐 부모님들이 뭐 다녔던 곳이니까 좀 익숙하고 뭐 산에를 갈 일 있으면 또 인사라도 한번 하고 오고 좀 더 익숙하죠.
응, 음, 음, 음. 아, 그래요. 그래도 신령님은 안 믿지만 절에 부처님은 믿으시나 봐.
사실 그런데 또 이런데 음식도 사실 제가 안 먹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여기를 찾아온 이유는 그때 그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음,
그 짧은 시간인데 겪으면서 제가 신통하다, 뭐 아니다, 막 이렇게 막 내 스스로는 안 믿어보려고 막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시간이 가서 내가
음, 음, 음. 아니 그때 그랬잖아. 10군데서 다 하라 그랬는데 왜 선생님만 하지 말라고 하냐고 나한테 막 그렇게 해서 그래 그때 그랬어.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기억이 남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성공해서 온다고. 뭘 성공했어?
이게 먹고 올라겠죠. 제가 성공해서 올라겠죠. 이제.
그러니까 우겨본다. <laughs> 야, 이번에는 진짜 기회가 왔어요.
예.
이번에 지금부터는 해도 돼요. 그때만 좀 참았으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귀인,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이, 자본금을 대줄 수 있는 귀인이 느껴져요.
예.
느껴지니까 이제 사고사로 돌아가셨던 본인 아버지,
예, 맞습니다. 오토바이 넘어지셔갖고.
그랬어요.
예,
사고사로 해서 머리가 지금 아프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고사로 가시고 정말 사랑한대요.
저희 아버님이 이렇게 딱 보이십니까, 그럼? 모습이?
그럼요. 예, 모습이 보이시는데 아버지가 굉장히 강직한 분이시고요.
예, 예.
또 본인을 믿어줬대요.
원체 이뻐했죠, 저를.
응, 응. 본인을 믿었대요.
막내라고.
본인이 조금 그러니까 어렸을 때 재앙이 많았었나 봐요. 장난이 심했나 봐. 그런데도 항상 우리 아들을 믿었대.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할 수 있대. 이 아버지가.
맞아요.
응, 할 수 있다 그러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집안은 이 아버지가 그래. 명예를 중요시하고 의리를 중요시했대. 예의를.
예, 맞습니다.
예의를 중요시해서 남한테 손가락질 안 당하고 살았대. 그러니까 너도 아버지가 그렇게 모습으로 살았던 거를 보여줬으니까 그런 마음을 목표로 삼아서 하래. 아버지가 도와준대.
맞아요.
올해부터는, 올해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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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대요.
제가 이제 반항하려고 머리를 자르면 아버지는 끝까지 저희 지원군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속 차리려고 머리 잘랐구나.
항상 믿어줬대요. 음,
이렇게 하고 뭐 인문계를 떨어지면 상고를 가게, 인문계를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상고를 가게 되면 은행장이 되려고 그런가 보다.
음, 음.
좋은 쪽으로만 사실 이런 게 맞거든.
그니까요.
예, 지원군이었습니다.
그런 조상님도 잘 받드시고 이제 내년부터는 나한테 날개가 달려 유니온 날개 달려 비상을 하는 시기가 딱 됐어요.
예, 예.
내년부터. 그래서 여지까지는 우리 사장님이 만지는 것마다 다 실패를 하시고 또 아무리 많이 벌었다 그래도 눈 떠보면 손에 물을 쥔 것처럼 다 흘러가는 재물이었어.
예, 오른손이 푸은 거는 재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왼손이 막 더 써버리고, 그러니까 항상 손실이고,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다 나가는 기운이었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그게 한 푼이 두 푼 되고 두 푼이 세 푼 돼서 내년부터 버는 돈이 평생의 돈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년에 한 방이 있습니다.
좀 희망적이네요.
한 방이 있으니까 희망적인 게 아니라 정말이에요.
예, 예,
정말이니까 그때 성공하면 한 번 더 찾아와야 되겠다.
예. 아, 꼭, 내가 꼭 성공하면 다시 오죠, 저.
나를 한 번 더 봐야 되겠다.
예.
<laughs> 그래서 아니
좋은 길을 좀 안내를 해주시면 제가 또, 예,
내년에는 정말이에요. 내년에는 사업의 기운도 있고 한 방에 땡길 기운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진짜 좋은 내가 스푼이면 스푼이고 귀인이면 귀인이 붙어요. 붙어서 본인이 여지껏 정말로 살라고 이제 40이 넘으면서 철이 들었다 그래.
예, 맞습니다.
본인이 40이 넘으면서 철이 들었는데 그때부터 철이 들으면서 뭐 돈도 물쓰듯이 써봤고 기집질도 원하는 만큼 해봤고 사업도 이 사업 저 사업 안 해본 사업이 없었고 해서 후회도 없고 원망도 없어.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자체부터 다시 출발하는 시기야.
예, 예,
시기니까 지금부터 버는 돈이 당신의 평생의 돈이 될 것이고 그거에서 제일 그런 기운을 주는 게 아버지예요.
예,
사고로 돌아가셨던 그 아버지가 영가지만 당신을 지금도 믿고 있고 빌어주고 있어요. 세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운을 받아서 내년부터 이렇게 물 풀리듯이 잘 풀리는 기운이니까 한번 내년부터는 화이팅을 해보십시오.
예,
그러고 나면 이제 여지껏 다 손재수 있었던 거, 여지껏 관재 있었던 거 이런 것들이 올해까지만 이제 묶여지는 형국이었고 이제 올 이제 2019년으로 가면서 음지가 양지가 되는 해운년이에요.
예,
그러니까 40에서 50까지가 제일 어려웠어요. 40을 딱 넘으면서부터 50까지가 10년이 장살 없는 감옥에 어쩌면 이렇게 뒤로 가려면 앞에 깨지고 앞으로 가려면 뒤가 깨지고 이렇게 해서 그니까요.
맞습니다. 죽으려고 생각도 해봤죠. 예, 예,
겉만 좋아서 네가 무슨 고민이냐, 너는 성공한 사람이 아니야. 남 보기에는 그랬지만 나는 정말 애간장에 놓고 피눈물을 흘렸단 말이야.
그렇죠.
그 기운이 10년이었다면 올해 이제 음지에서 양지로 나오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올해는 비상을 하십시오. 하시면 내가 생각하는 대로 <clears throat> 되는 기운이 오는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조상 기운이에요. 조상자리에서 우리 본인을 정말 도와주기 때문에 잘 돼요. 그래서
남이 보면 돈 단지 묻어놓고 산 줄 알아요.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한강에 물이 말라. 네 주머니에 돈이 왜 마르니 이러는데 사실은 강정이었다고.
예,
빛 좋은 게 살고 했다고 그랬으니까 <clears throat> 올해부터는 다 과거니까 잊어버리고 다시 비상을 하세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저 또 한 번 찾아올 거야. 그때는 성공해서 찾아와 나를. 지금처럼.
그렇게 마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로 그거는 진짜예요.
이제 진짜 열심히 살아서. 예,
진짜니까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는 올해 6, 7월 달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뭔가가 그래도 이렇게 정식으로 뭔가 사업체가 안정이 되는 그런 기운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예,
2019년 음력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6, 7월 정도 되면은 이렇게 반듯한 사업체 안정된 것이 있어서 선생님 나 이 정도면은 숨 쉬어요 그런 말을 한번 하러 올 것 같아. 그러니까 괜찮아요.
빚 없는 나라에서만 살게 해주시면 된다니까요. 진짜.
<laughs> 그래요. 빚 없는 나라에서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빚도 재산이래. 근데 빚을 갚으면서 내년부터 버는 돈이 내 돈이라고 그랬으니까 내 쌀독에 쌀이 채워지는 그런 해예요. 내년부터가. 그러니까 거기에서 가장 도움이 되고 그런 기운을 주는 분이 아버지예요. 수호신이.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무슨 일 있으면 도와주세요.
예, 예,
아버지 나 이거 하는데 힘을 주세요. 그래서 아버지를 속으로 찾으세요. 그러면 아버지 영가의 기운이지만 너무너무 사랑했던 내 아들 응, 그때까지는 왜 안 도와줬냐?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고 조상이 도와주는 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그 수호신 아버지가 도와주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고요. 본인도 수갑을 다 푸는 해운년이에요.
예,
여지까지는 다 손과 발이 수갑을 채웠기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 근데 그 플러스 내년부터는 좋은 기운이 있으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한 번 더 오세요.
예, 예, 예.
성공했을 때. 그때는 술 한 병 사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양주 한 병. <laughs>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